환경부가 굴뚝 자동 측정기기가 부착된 전국의 대형 사업장 구백사십삼 곳을 대상으로 실시한 대기오염 물질 배출량 측정 결과를 최근 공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포항제철소는 전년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증가해 포스코가 또 사업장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탄소 저감 제품을 홍보하는 과정에서도 그린워싱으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박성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석탄을 연료로 철강을 생산하는 제철소. 생산 과정에서 황산화물, 질소산화물 등 다량의 대기오염 물질이 발생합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이래로 줄곧 대기오염 물질 배출 사업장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포스코는 올해도 오명을 벗지 못했습니다. 굴뚝 자동 측정기기 티엠에스로 측정한 결과 포스코 광양제철소가 이만 팔천여 톤, 포항제철소가 이만여 톤을 배출해 일 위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전년 대비 각각 삼십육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포항제철소의 굴뚝 한 개당 평균 배출량도 지난해에 비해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대기오염 물질의 대표 성분인 황산화물, 질소산화물들도 비슷한 수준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는데 여기에 대한 저감 설비를 얼마나 했는지.
포스코는 최근 마치 친환경인 것처럼 홍보하는 위장 환경주의, 이른바 그린워싱으로 정부의 행정처분을 받기도 했습니다. 문제가 된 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출범한 포스코의 탄소 중립 브랜드 그리닛입니다. 특히 그리닛 철강은 탄소 배출을 줄인 철강 제품이라고 홍보하고 있는데 환경부는 이 홍보 표현 중 일부가 탄소 저감에 대해 구체적이지 않고 포괄적인 표현을 사용해 오인 소지가 있다며 그린워싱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 해당 철강 제품은 어, 탄소 저감이 일반 철강 제품과는 다르지 않았단 말이죠. 어, 이러한 어, 과장된 문구나 거짓된 문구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탄소 없는 철을 만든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을 썼는데 이것, 이것 또한 근거가 없는 것이죠.
포스코는 굴뚝에 티엠에스를 확대 설치했고 이 년 전 태풍 힌남노로 가동이 중지된 공장을 정상 가동해 수치상 배출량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지만 실제 배출량은 줄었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그린워싱 문제와 관련해선 그린워싱 검토위원회를 설치해 유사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NEWS 박성아입니다.